배우 문성현이 최근 스페셜 엠씨로 출연한 케이비에스 이 티비의 신상 출시 편스토랑에서 팬들과 관객들에게 자신의 연기 경험과 소감을 나누었습니다. 이날 방송에서 문성현은 연예계에서 주목받는 샛별로 소개되며 다양한 대세 배우들의 아역을 맡은 경력을 자랑했습니다. 특히 그는 눈물의 여왕으로 유명한 김수현의 아역을 맡았던 경험을 공유했습니다. 문성현은 김수현 선배님의 캐스팅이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초등학교 때부터 별에서 온 그대라는 드라마를 열심히 지켜보며 김수현 선배님을 한 번이라도 만나보고 싶었는데 그의 아역을 맡게 되어 정말 기쁘고 영광스러웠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김수현의 아역을 맡게 된 배경에 대해 깊이 들어가며 그 경험이 자신의 연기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에 대해 깊이 생각하고 있음을 밝혔습니다. 또한 문성현은 이외에도 미녀와 순정남에서 지현우, 천박사 퇴마연구소에서 강동원, 연인에서 남궁민, 그리고 사랑의 이해에서 유연석의 아역을 맡으며 다양한 연기 경험을 쌓았다고 소개되었습니다. 이 모든 경험이 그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의 연기 계획에는 어떤 변화와 도약이 기대되는지에 대한 진지한 이야기도 덧붙였습니다. 이와 같은 문성현의 진솔한 이야기는 그의 팬들뿐만 아니라 방송을 시청한 많은 관객들에게도 큰 호평을 받으며 그의 연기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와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문성현은 이번 출연을 통해 새로운 모습을 선보이며 연기력을 더욱 향상시킬 계획을 가지고 있음을 공개했습니다.